안녕하세요. 대파 쪄서 살짝 무쳐 놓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대파 준비해 줍니다. 가늘고 부드러운 대파 준비해 줍니다. 여린 대파는 생으로 무쳐 놓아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볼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생콩가루 한두 숟가락 넣고 뒤적여 가면서 콩가루 골고루 묻혀주세요. 부족하다 싶으면 더 넣어주면 되세요. 찜기에 넣고 칠 분입니다. 잘 쪄진 것 같아요. 너무 오래 찌면 물러요. 뜨거우니까 살짝 식을 동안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넣어주고요. 맛간장입니다. 깻가루 있으면 듬뿍 넣어주고요. 참기름, 매실청 또는 설탕 넣어주세요. 부족한 간은 집간장 또는 소금 넣으시면 되세요. 다 됐어요. 살짝 식은 대파 넣고 버무려만 주면 완성입니다. 바락바락 무치면 짓 익어져서 안됩니다. 이렇게 대파 여린 거 콩가루 묻혀서 무쳐 놓으면 맛있어요. 건강에도 좋을 것 같고요. 별다른 반찬 있나요? 이렇게 만들어 먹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